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두려워하시지만 미리 알면 충분히 막을 수 있는 치매 이야기를 나눠보려 합니다. 혹시 최근 들어 깜빡하는 일이 늘어나면서 마음 한구석에서 불안한 생각이 드시지는 않으셨나요? 약속을 잊거나 물건을 어디에 두었는지 헷갈릴 때마다 혹시 나도 치매가 아닐까 하는 걱정이 스며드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하지만 오늘 이 시간이 끝나면 그런 막연한 두려움은 사라질 것입니다. 치매는 분명 무서운 병이지만 미리 구분하고 생활 습관을 관리하면 예방과 진행 늦추기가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저와 함께 차근차근 알아보시면서 불안에서 희망으로 넘어가 보시죠. 여러분이 지금 느끼고 계신 그 걱정을 이해하는 마음으로 하나씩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누구나 한 번쯤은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가족과의 약속을 깜빡하거나 열쇠를 어디에 두었는지 한참을 찾아 헤매는 일 말이죠. 이런 순간마다 마음 깊숙한 곳에서 올라오는 그 불안한 생각, 혹시 나 치매 아냐 하는 걱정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사실 많은 분들이 이런 상황에서 혼란스러워 하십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건망증과 치매는 분명히 다르다는 점입니다. 건망증은 힌트를 주면 금세 기억이 돌아오지만 치매는 아무리 설명해줘도 중요한 사실조차 떠올리지 못하게 됩니다. 이 차이를 정확히 아는 것만으로도 불필요한 걱정을 많이 줄일 수 있습니다. 얼마 전에 도서관 봉사를 하시는 정미화님을 만날 기회가 있었습니다. 71세이신 그분은 20년 넘게 지역 도서관에서 책 정리와 독서 지도를 해오셨던 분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사소한 일들부터 시작되었다고 하셨어요. 봉사 일정을 가끔 헷갈리거나 책을 어느 서가에 두었는지 잊는 일이 생겼던 것이죠. 그때만 해도 그분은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생각하셨습니다. 실제로 동료 봉사자가 힌트를 주면 아 맞다 하면서 대부분 기억해내곤 하셨거든요. 화요일 오후 2시 도서관 봉사라고 말해주면 그렇지 그렇지 하며 금세 떠올리셨고, 아동도서는 2층 왼쪽이라고 하면 아 그래 맞네 하시며 웃으셨습니다. 하지만 6개월 전부터는 상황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리 자세히 설명해줘도 봉사 일정을 기억해내지 못하시게 된 것이죠. 심지어 20년간 다니던 도서관 내부 구조조차 헷갈리기 시작하셨어요. 동료들이 2층 아동도서 코너라고 아무리 설명해도 그런 곳이 있었나 하시며 고개를 갸우뚱하셨습니다. 가족들도 처음에는 단순한 건망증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며느리가 결혼기념일을 물어봤을 때 그분이 보이신 반응은 가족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30년을 함께 살아온 남편과의 결혼 날짜를 전혀 기억하지 못하셨던 것입니다. 5월 15일이라고 아무리 말해줘도 그런가 하며 멍하니 바라보실 뿐이었어요. 그제서야 가족들은 이것이 단순한 건망증이 아님을 깨달았습니다. 병원에 모시고 가서 정밀 검사를 받은 결과 초기 치매 진단을 받게 되었습니다. 의사 선생님은 힌트를 줘도 기억해내지 못하는 것이 건망증과 치매를 구분하는 가장 중요한 기준이라고 설명해 주셨다고 합니다.
현재 그분은 약물 치료를 받으시면서 꾸준히 관리를 하고 계십니다. 조기에 발견했기 때문에 진행 속도를 늦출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얻으셨죠. 가족들도 이제는 그분의 상태를 정확히 이해하고 적절한 도움을 드리고 계십니다. 이처럼 건망증과 치매의 핵심 차이는 단서에 반응하는가에 있습니다. 건망증은 적절한 힌트가 주어지면 기억이 되살아나지만 치매는 아무리 자세히 설명해줘도 그 기억 자체가 사라져버립니다. 여러분도 깜빡하는 일이 있을 때 가족이나 친구에게 단서를 달라고 해보세요. 그때 기억이 떠오른다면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만약 힌트를 줘도 전혀 기억나지 않는 일이 자주 반복된다면 혼자 끙끙 앓지 마시고 병원에서 정확한 검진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조기 발견이야말로 치매와 싸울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이니까요. 지금 바로 스스로 점검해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많은 분들이 치매를 개인의 병으로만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치매는 환자 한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가족 전체의 삶을 바꿔놓는 질병입니다. 돌봄에 드는 시간과 비용이 상상 이상으로 크기 때문이죠. 실제로 미국에서는 이미 연간 수십조 원이 치매 환자 관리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세계에서 가장 빠른 속도로 고령화가 진행되고 있어서 앞으로 이 문제가 더욱 심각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2025년이면 65세 이상 인구가 전체의 20%를 넘어설 것이라고 하니까요. 그런데 이런 통계보다 더 중요한 것은 실제 가정에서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치매 환자를 돌보는 가족들이 겪는 육체적 정신적 부담은 정말 큽니다. 혹시 여러분 가정에서도 이런 상황이 온다면 어떻게 대처하실 건가요? 40년간 택시를 운전하셨던 오세윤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76세이신 그분은 서울 시내 골목골목을 누구보다 잘 아시는 베테랑 기사셨습니다. 손님들도 그분을 믿고 탔을 정도로 길찾기의 달인이셨죠. 하지만 2년 전부터 조금씩 이상한 일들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새로 생긴 도로나 건물 때문에 헷갈리는 정도였습니다. 재개발로 바뀐 지역에서 길을 잃거나 새로 생긴 지하차도를 못 찾는 일이 가끔 있었어요. 나이가 들면서 변화에 적응하기 어려워지는 것이라고 생각하셨습니다. 가족들도 그런가 보다 하며 대수롭지 않게 여겼죠. 하지만 상황은 점점 심각해졌습니다. 20년 넘게 다니던 단골 병원을 못 찾거나 평생 살던 동네에서 길을 잃는 일이 생겼습니다. 어느 날은 집에서 10분 거리 마트에 갔다가 3시간 만에 경찰서 도움을 받아 돌아오기도 하셨어요. 그때 가족들은 이것이 단순한 노화가 아님을 깨달았습니다. 병원에서 받은 진단은 초기 치매였습니다. 특히 공간 인지 능력이 많이 떨어져 있다는 설명을 들었죠. 의사는 더 이상 운전을 하면 안 된다고 강력히 권했습니다. 그분에게는 청천벽력 같은 이야기였어요. 40년간 해온 일을 포기해야 한다는 것이니까요. 하지만 가족들의 설득으로 결국 면허를 자진 반납하기로 결정하셨습니다. 이때부터 진짜 문제가 시작되었어요. 경제적인 수입이 끊어진 것은 물론이고 혼자서는 거의 외출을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누군가 항상 곁에 있어야 했죠. 처음에는 큰아들과 며느리가 번갈아가며 돌봤습니다.
하지만 두 분 모두 직장을 다녀야 했기 때문에 금세 한계가 드러났어요. 며느리는 회사를 조퇴하는 일이 잦아졌고 큰아들은 출장을 갈 수 없게 되었습니다. 가족 간의 갈등도 생기기 시작했죠. 둘째 아들은 멀리 부산에 살고 있어서 당장 도움을 주기 어려웠습니다. 그래도 매달 일정 금액을 보내주기로 했지만 실질적인 돌봄은 큰아들 가정의 몫이었어요. 이런 상황이 계속되면서 가족들 사이에 서로를 원망하는 마음이 생겼습니다. 그때 병원 사회복지사의 도움으로 지역 내 돌봄 자원을 알아보게 되었습니다. 주간보호센터가 있다는 것을 처음 알았고 가사도우미 서비스도 신청할 수 있다는 정보를 얻었어요. 또 장기요양 등급을 받으면 정부 지원을 받을 수 있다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가족회의를 통해 역할을 분담하기로 했습니다. 큰아들은 주말과 저녁 돌봄을 맡고 둘째 아들은 경제적 지원을 담당하기로 했어요. 평일 낮에는 주간보호센터를 이용하고 가사도우미가 주 3회 방문하기로 계획을 세웠습니다. 예상되는 비용도 미리 계산해서 형제가 분담하기로 정했죠. 이렇게 체계적으로 준비하고 나니 가족들의 불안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물론 경제적 부담은 여전히 크지만 감당할 수 없는 수준은 아니었어요. 무엇보다 서로를 원망하는 마음이 사라지고 협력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현재 그분은 주간보호센터에서 다양한 프로그램에 참여하시면서 비교적 안정된 생활을 하고 계십니다. 가족들도 각자의 역할을 잘 수행하고 있고요. 미리 계획을 세운 덕분에 위기를 기회로 바꿀 수 있었던 사례입니다. 치매는 정말 개인만의 싸움이 아니라 가족의 프로젝트입니다. 미리 대비하면 갈등은 줄이고 삶의 질은 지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가정에서도 이런 상황이 올 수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 미리 준비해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위기가 닥쳐서 준비하는 것보다 평상시에 차근차근 계획을 세워두는 것이 훨씬 지혜로운 일입니다. 나이와 유전적 요인은 우리가 바꿀 수 없는 치매 위험 요소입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우리가 조절할 수 있는 요소들이 훨씬 많습니다. 생활 습관만 제대로 관리해도 치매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다는 것이 최근 연구들을 통해 밝혀지고 있어요. 특히 고혈압, 당뇨병, 고지혈증, 비만, 우울증, 과도한 음주, 머리 외상은 모두 치매 위험을 높이는 주요 요인들입니다. 이런 것들은 충분히 관리가 가능한 것들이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은 이 중에서 어떤 것들을 가지고 계신가요? 30년간 철물점을 운영해 오신 박영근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69세이신 그분은 평생 성실하게 일해 오셨던 분입니다. 새벽 6시에 가게를 열어서 밤 9시에 문을 닫는 것이 일상이었어요. 워낙 부지런하시고 건강하신 분이라 가족들도 별 걱정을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은퇴를 앞두면서부터 생활 패턴이 조금씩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오랫동안 쌓인 스트레스를 풀겠다며 저녁에 소주 한두 잔씩 드시는 일이 늘어났어요. 처음에는 가벼운 음주였지만 점점 양이 늘어나 하루에 소주 반병 정도는 드시게 되었습니다.
또 밤늦게 배가 고프면 라면이나 치킨을 시켜 드시는 일도 잦아졌습니다. 낮에는 바쁘다 보니 제대로 된 식사를 못 하셨는데 저녁에 과식을 하시게 된 거죠. 이런 생활이 2년 정도 계속되면서 체중이 15kg 정도 늘어났습니다. 건강검진에서 혈압이 높다는 진단을 받았지만 증상이 없다 보니 약을 제대로 챙겨 드시지 않았어요. 혈압약을 먹으면 어지럽다며 며칠 드시다가 중단하기를 반복하셨습니다. 가족들이 아무리 말해도 괜찮다며 대수롭지 않게 여기셨죠. 그러던 중 어느 날 갑자기 어지러움과 함께 말이 어눌해지는 증상이 나타났습니다. 급하게 병원으로 모시고 가니 혈압이 200 넘게 올라가 있었어요. 다행히 큰 문제는 없었지만 의사는 이대로 방치하면 뇌졸중이나 치매 위험이 매우 높다고 경고했습니다. 이때부터 그분과 가족들이 본격적으로 생활습관 개선에 나섰습니다. 먼저 금주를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힘들어 하셨지만 차 종류를 바꿔가며 드시면서 점차 적응해 나가셨습니다. 보리차, 결명자차, 둥글레차 등을 번갈아 드시며 술 대신 차를 즐기시게 되었죠. 식사도 완전히 바꿨습니다. 밤늦은 야식은 금지하고 저녁 7시 이전에 식사를 마치기로 했어요. 라면이나 기름진 음식 대신 나물과 생선 위주의 식단으로 바꿨습니다. 며느리가 일주일치 밑반찬을 미리 준비해 주셔서 균형 잡힌 식사를 할 수 있게 되었죠. 가장 중요한 것은 혈압약을 빠지지 않고 복용하는 것이었습니다. 어지러움을 줄이기 위해 의사와 상담해서 약의 종류와 용량을 조절했어요. 또 매일 같은 시간에 혈압을 재서 기록하는 습관을 만들었습니다. 운동도 시작했습니다. 갑작스런 고강도 운동은 위험하니까 산책부터 시작해서 점차 늘려나갔어요. 매일 아침 30분씩 근처 공원을 걷기 시작했는데 처음에는 힘들어 하시다가 3개월 후부터는 오히려 즐기시게 되었습니다. 6개월 후 건강검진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혈압이 정상 범위로 떨어졌고 체중도 10kg 줄어들었어요. 혈당과 콜레스테롤 수치도 모두 개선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인지기능 검사에서도 정상 범위를 유지하고 있었죠. 현재 그분은 건강한 생활 습관을 꾸준히 유지하고 계십니다. 가끔 친구들과 만날 때 한두 잔 정도는 드시지만 예전처럼 매일 마시지는 않으세요. 식사도 규칙적으로 하시고 운동도 빠지지 않고 하고 계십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본인이 변화의 필요성을 깨닫고 적극적으로 노력하신다는 점입니다. 건강한 습관이 몸에 배니까 이제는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실천하고 계시죠. 이처럼 오늘의 작은 습관이 20년 후의 뇌를 결정합니다. 나이가 들어서 시작하면 늦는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시작하면 늦지 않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관리가 필요한 생활 습관이 있다면 오늘부터라도 바꿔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작은 변화가 큰 희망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특별하고 비싼 건강식품이나 복잡한 운동법이 아닙니다. 우리가 매일 하는 가장 기본적인 일들, 바로 식탁에서의 식사와 걷기, 그리고 잠자리에서의 잠이 뇌를 살리는 가장 강력한 방법입니다.
이 세 가지만 제대로 해도 치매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먼저 식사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지중해식 식단이 뇌 건강에 좋다는 것은 이미 여러 연구를 통해 증명되었어요. 올리브오일, 생선, 견과류, 채소, 과일이 중심이 되는 식단이죠. 이런 음식들이 뇌의 염증을 줄이고 혈관을 깨끗하게 만들어줍니다. 운동도 마찬가지입니다. 격렬한 운동이 아니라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이 뇌의 해마를 건강하게 만들어줍니다. 해마는 기억을 담당하는 뇌의 핵심 부위이니까요. 그리고 충분한 수면은 낮에 쌓인 기억들을 장기 기억으로 굳혀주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20년간 뜨개질 강사로 활동해오신 김정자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74세이신 그분은 지역 문화센터에서 뜨개질을 가르치시면서 활기찬 노년을 보내고 계신 분입니다. 하지만 2년 전만 해도 상황이 지금과는 많이 달랐어요. 남편을 먼저 떠나보내신 후 혼자 사시게 되면서 식사를 제대로 챙기지 못하셨습니다. 귀찮다는 이유로 인스턴트 음식이나 배달 음식으로 대충 때우는 일이 많았어요. 라면, 김밥, 도시락 같은 것들이 주된 식사였죠. 영양이 부족하다 보니 기력도 떨어지고 건망증도 심해졌습니다. 운동은 거의 하지 않으셨어요. 집에서 텔레비전만 보거나 뜨개질만 하시며 시간을 보내셨습니다. 외출도 꼭 필요한 경우가 아니면 하지 않으셨죠. 이런 생활이 계속되면서 체력이 급격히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밤에는 잠을 제대로 이루지 못했습니다. 혼자 지내는 것이 불안하기도 하고 남편 생각에 잠 못 이루는 날이 많았어요. 잠들기 위해 수면제를 드시기도 했지만 다음날 머리가 무겁고 멍한 느낌이 심했습니다. 이런 상황을 걱정한 딸이 어머니를 설득해서 건강검진을 받게 했습니다. 검사 결과 영양실조에 가까운 상태였고 근육량도 많이 줄어 있었어요. 혈액 검사에서도 여러 영양소가 부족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의사는 이대로 계속되면 치매 위험이 높아질 수 있다고 경고했어요. 그때부터 딸과 함께 생활 습관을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식단부터 완전히 개선했어요. 매주 딸과 함께 장을 보면서 신선한 재료들로 일주일치 식단을 계획했습니다. 등푸른 생선, 견과류, 올리브오일, 각종 채소를 중심으로 한 메뉴였죠. 아침에는 견과류와 과일을 넣은 오트밀이나 계란 요리를 드셨어요. 점심에는 현미밥과 나물, 생선 반찬으로 균형을 맞췄습니다. 저녁에는 가벼운 샐러드나 수프를 드시면서 과식하지 않도록 주의했죠. 간식으로는 견과류나 과일을 조금씩 드셨습니다. 운동도 점진적으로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집 주변을 천천히 걷는 것부터 시작해서 점차 거리와 속도를 늘려나갔어요. 한 달 후부터는 매일 아침 30분씩 빠르게 걷기를 하셨습니다. 뜨개질 수업이 있는 날에는 좀 더 일찍 나가서 문화센터 주변을 걸으신 후 수업을 진행하셨죠. 수면 환경도 개선했습니다. 침실을 어둡고 조용하게 만들고 잠자리에 들기 2시간 전부터는 카페인을 피했어요. 수면제 대신 따뜻한 우유나 카모마일 차를 드시면서 자연스럽게 잠들도록 노력했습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습관도 만들었죠. 변화는 생각보다 빨리 나타났습니다.
2개월 후부터 기력이 회복되기 시작했고 건망증도 줄어들었어요. 뜨개질 수업에서도 예전처럼 정확하고 세밀한 지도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표정이 밝아지고 활력이 돌아왔죠. 6개월 후 건강검진에서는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영양 상태가 정상으로 회복되었고 근육량도 늘어났어요. 인지기능 검사에서도 또래 평균보다 높은 점수를 받으셨습니다. 수면의 질도 크게 개선되어 수면제 없이도 편안하게 주무실 수 있게 되었죠. 현재 그분은 건강한 생활 습관을 꾸준히 유지하면서 뜨개질 강사 활동을 활발히 하고 계십니다. 새로운 뜨개질 기법을 배우기 위해 온라인 강의도 들으시고 젊은 수강생들과 소통하는 것도 즐기고 계세요. 이 세 가지, 식사와 운동과 수면은 특별한 약이 아니라 생활의 루틴입니다. 꾸준히 하면 누구든 뇌 건강을 지킬 수 있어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이 세 가지 중에서 가장 부족한 부분부터 개선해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작은 변화가 큰 건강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고 열심히 운동해도 혼자만 있다면 뇌는 점점 위축됩니다. 사람과의 만남, 새로운 학습, 그리고 남을 위한 봉사가야말로 뇌를 가장 젊게 만들어주는 특별한 자극입니다. 치매 예방에서 사회적 활동이 빠질 수 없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 사람과 어울리고 대화하는 것은 뇌의 여러 영역을 동시에 활성화시킵니다. 상대방의 말을 듣고 이해하고 적절한 답변을 찾는 과정에서 뇌는 복잡한 연산을 수행하게 되죠. 또 새로운 것을 배우는 학습은 뇌의 새로운 신경 연결을 만들어냅니다. 봉사활동은 삶의 의미를 찾게 해주어 우울감을 예방하고 정신 건강을 지켜줍니다. 38년간 초등학교에서 아이들을 가르치셨던 문성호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78세이신 그분은 은퇴 후 10년간 비교적 활발한 노년 생활을 보내고 계셨어요. 하지만 3년 전 아내를 떠나보내시면서 생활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50년을 함께 살아온 아내를 잃은 충격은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모든 일상이 아내와 함께였는데 혼자가 되니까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하셨어요. 아침에 눈을 떠도 누구와 대화할 사람이 없으니 하루 종일 말 한마디 안 하고 지내는 날이 많았습니다. 예전에는 아내와 함께 등산도 다니고 문화행사도 참여했는데 혼자서는 나갈 엄두가 나지 않았어요. 집에서 텔레비전만 보거나 신문을 읽으며 시간을 보내셨습니다. 식사도 대충 라면이나 빵으로 때우는 일이 많았죠. 이런 생활이 1년 정도 계속되면서 눈에 띄게 말수가 줄어들고 기억력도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며느리가 전화를 걸어도 대화가 이어지지 않고 같은 이야기를 반복하시는 일이 잦아졌어요. 가족들이 걱정이 되어 병원에 모시고 갔더니 우울증과 경도인지장애 진단을 받았습니다. 의사는 사회적 고립이 인지 기능 저하를 가속화시킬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약물 치료와 함께 사회활동에 참여할 것을 강력히 권했어요. 혼자 있는 시간을 줄이고 사람들과 어울리는 활동을 늘려야 한다고 했습니다. 처음에는 거부감이 컸습니다. 아내 없이 다른 사람들과 어울린다는 것이 배신하는 것 같다는 생각도 드셨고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기가 두렵기도 하셨어요. 하지만 아들과 며느리의 끈질긴 설득으로 조금씩 마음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지역 복지관에서 운영하는 남성 합창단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교직에 있을 때 음악을 좋아하셨던 기억을 되살려서 권해본 것이었어요. 처음에는 어색하고 어려웠지만 비슷한 또래의 남성들과 함께 노래를 부르면서 점차 마음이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합창 연습에 참여하면서 자연스럽게 다른 단원들과 친해지게 되었어요. 연습이 끝나면 함께 차를 마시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혼자였을 때는 할 수 없었던 대화가 다시 시작된 것이죠. 웃음소리도 조금씩 늘어났습니다. 3개월 후에는 복지관에서 운영하는 글쓰기 모임에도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교사 시절의 경험을 살려서 글을 써보는 것이었어요. 자신의 경험을 글로 정리하고 다른 사람들과 나누면서 잃어버렸던 자신감을 되찾기 시작했습니다. 글쓰기 모임에서는 매주 한 편씩 자신의 이야기를 써서 발표했습니다. 교직 생활의 추억, 아내와의 아름다운 시절, 자녀들을 키우면서 겪었던 일들을 글로 써내려가면서 자신의 삶을 정리하는 시간을 가졌어요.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도 많은 위로를 받았습니다. 6개월 후부터는 지역 도서관에서 어린이 독서 지도 봉사를 시작했습니다. 교사 출신이라는 경력을 살려서 아이들에게 책을 읽어주고 독후감 쓰기를 도와주는 일이었어요. 아이들과 만나면서 다시 교사 시절의 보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봉사활동을 하면서 자신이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아이들이 그분을 할아버지라고 부르며 좋아하는 모습을 보면서 삶의 의미를 다시 찾을 수 있었어요. 교사로서의 자부심도 되살아났습니다. 1년이 지난 현재 그분의 변화는 놀라울 정도입니다. 합창단에서는 리더 역할을 맡고 계시고 글쓰기 모임에서는 후배들의 멘토가 되어주고 계세요. 도서관 봉사도 꾸준히 하시면서 아이들과 학부모들에게 인기가 높습니다. 건강검진에서도 좋은 결과가 나왔어요. 우울증 증상이 거의 사라졌고 인지기능도 정상 범위로 회복되었습니다. 무엇보다 표정이 밝아지고 대화할 때 활력이 넘칩니다. 가족들도 예전에 아버지가 돌아왔다며 기뻐하고 있어요. 사회적 활동과 평생학습, 그리고 봉사는 뇌를 튼튼하게 만들 뿐 아니라 마음도 젊게 합니다. 혼자 있을수록 뇌는 위축되고 함께할수록 활성화되는 것이 과학적으로도 증명된 사실이에요. 여러분도 지금 혼자 보내는 시간이 너무 많다면 용기를 내어 사람들과 함께할 수 있는 활동을 찾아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여러분, 오늘 함께 나눈 치매 이야기는 어떠셨나요? 처음에 느끼셨던 그 막연한 두려움이 이제는 조금 줄어드셨기를 바랍니다. 치매는 분명 무서운 병이지만 두려움의 병은 아닙니다. 미리 알면 예방할 수 있고 시작되더라도 진행을 늦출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5가지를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건망증과 치매를 제대로 구분하는 것. 둘째, 가족과 함께 미리 준비하는 것. 셋째, 바꿀 수 있는 생활 습관부터 개선하는 것. 넷째, 식사와 운동과 수면이라는 기본기를 챙기는 것. 다섯째, 혼자가 아닌 함께하는 삶을 사는 것.
이 5가지가 바로 여러분을 지켜주는 든든한 방패입니다. 지금 당장은 불안하실 수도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깜빡하는 일이 늘어날 때마다 걱정이 되는 것은 당연한 일이니까요. 하지만 오늘부터 시작하는 작은 실천들이 쌓이면 분명히 큰 희망이 될 것입니다. 완벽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 저녁 식탁에 생선 한 토막을 더 올리거나 내일 아침 10분만 더 걸어보는 것도 좋은 시작입니다. 친구에게 안부 전화 한 통을 걸거나 동네 문화센터 프로그램을 알아보는 것도 의미 있는 첫걸음이죠. 기억하세요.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가족이 있고 이웃이 있고 우리 사회에는 도움의 손길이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용기를 내어 한 걸음씩 내디뎌 보세요. 그 작은 걸음들이 모여서 건강한 노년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여러분의 뇌와 마음이 오랫동안 건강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고맙습니다.